삼 년 이제 가수 생활 딱 하고 나니까 그 슬럼프가 딱 오더라고요.
네.
왜 그랬냐면 내가 엄마한테 어떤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돼드리고 싶었는데 데뷔를 하자마자 굉장히 잘 됐어요.
네.
앨범도 잘 되고 했는데 저는 경제적으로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 거예요.
어머님도 못 도와드리고?
어머님도 못 도와드리고.
아, 그건 진짜 속상하셨겠다.
네, 그래서 그리고 좀 스케줄도 막 네 개, 다섯 개 막 이렇게 하루에 하는데 노래라는 게 어떤 감정이 있어야지 부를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, 네.
근데 스케줄 너무 많으니까 피곤해가지고 몸도 힘들고 하니까 그냥 기계처럼 부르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아, 이거는 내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다.
음.
내가 지금 거짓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다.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굉장히 괴롭더라고요, 그게.
네.
그래서 그러면 이 시점에서 조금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. 내가 엄마를 위해서 가수가 됐는데 과연 이 가수라는 길이 내가 평생 가야 될 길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싶어서 일본을 갔어요.
네.
다 접고 한국에 있는 어떤 활동, 그때 계약을 다시 했으면 돈 좀 벌고 <laughs> 좀 더 유명해졌을 것 같은데 어, 그 모든 이제 조언들이 있었죠.
네. <laughs> 아, 네, 네.
옆에서 가, 너 지금 가면 잊혀진다, 예, 너 끝이다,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저, 제 자신을 찾는 거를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.
안 된다. 네. 네, 네.
그래서 일본에 가서 일본어를 배우면서 내가 가수가 다시 된다고 했을 때도 그래, 일본어를 배우고 일본에서 생활을 하면 일본에 다시 진출할 수 있는 기회도 이- 얻을 수 있을 거 아니야.
네, 네. 네. 네, 네.
그리고 만약에 가수가 가, 내 일이, 내 길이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일본어로 다른 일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곳이 저는 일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. 음. 네. 아, 그래서 서문탁 씨는 음, 그때 음악을 하실 거면 음악으로 바로 안 가고
네. 음악 안 할 생각도 한 거죠.
처음에 사회학 공부하셨잖아요, 대학에서.
네, 아, 네네네. 그때는 이제 엄마가 시- 항상 저의 중심은 엄마셨어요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엄마가 제 공부하기를 바라셨어요.
네.
네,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이런 걸 다들 원하시잖아요.
원하셨어요. 네. 네, 네. 공부 잘하니까 대학 잘 가서 너 교수님 해라, 뭐 이런 거?
그- 그런 거, 그런 거죠.
네.
그래서 대학을 가야 되긴 가야 되겠고, 음악대학을 간다는 얘기는 죽어도 못 하겠고, 그래서 선- 선택을 했던 게 이제 사회학이에요.
네.
근데 사회학을 왜 선택을 했냐면, 음악하고는 관계가 없어 보이지만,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메시지를 네가 담고 싶고 음악에 네 하, 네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싶다면 좀 여러, 여러 가지를 알아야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냐.
사회 이슈를 알아야 된다. 네. 네, 네. 그래서 했더니 도움이 돼요? 지금 보니?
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렇군요.
네.
네.
공부는 열심히 참 못했어요. 하, 하, 활동을 하느라고.
이제까지 나를 이끌어온 게 어머니에 대한 생각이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공부 열심히 한 것도 어머니의 생활을 좀 도와드릴까.
네.
지금은 어떠세요? 지금?
지금도 마찬가지 그런 마음이 있는데요.
이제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어머님께 해드리고 싶은 만큼 해드리세요?
아직 못 해드렸어요.
<laughs> 네.
조금 더 해야 됩니다.
아, 조금만 더.
네. <laughs>
네. 어머님이 진짜 보람이 있으시겠다. 이렇게 따님을 키워주셨으면.